안녕하세요, 민티저입니다. 오늘은 정말 궁금했었던 라이젠9 7950X3D를 가져왔습니다. X3D 제품은 지난 5800X3D에 이어서 두 번째로 출시된 제품이라고 할 수가 있는데요. 이 제품은 추가적인 L3 캐시를 메인 die 위에다가 적층을 시켜가지고 총 144MB의 캐시 메모리를 갖고 있죠. 5800X3D 때도 정말 엄청난 게임 성능을 보여주면서 동시대 CPU 전부를 압살을 했었죠. 그러면 이번에 7950X3D는 어땠을지 보여드릴게요. 자, 일단 이번 CPU는 AMD에서 대여를 받았고요. ASUS 메인보드는 대원CTS, 그리고 PNY RTX 4090은 제이씨현에서 대여를 받았습니다. 몇 번 말씀을 드렸지만 저도 그냥 평범한 직장인이고, 그리고 유튜브 수익은 한 달에 뭐 얼마 되지도 않아요. 한 50만원 정도밖에 안 돼서, 그래서 이런 막 고가의 부품을 막 사기에는 조금 부담스러워서 대여를 받았지만 영상은 100% 제 생각이랑 의견만으로 만들어진다는 점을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먼저 오늘 사용한 부품 목록부터 말씀을 드릴게요. 13900K 쪽은 Z690 메인보드를 사용했는데 성능상의 차이가 나진 않을 거예요. 13900K가 출시 후에 지금까지는 게이밍킹의 자리에 있었는데 약간의 순위 변동이 있긴 했습니다. Full HD 해상도 먼저 보여드릴게요. 모든 게임은 최상 옵션으로 테스트를 했습니다. 그리고 DLSS나 FSR은 사용 안 했어요. 그러면은 먼저 포르자 호라이즌 5 결과부터 보여드릴게요. 왼쪽이 7950X3D고요. 오른쪽이 13900K입니다. 그런데 역시 L3 캐시가 늘어난 효과가 보이죠. 최강이었었던 13900K를 평균 한 15프레임 정도 앞서고 있습니다. 그리고 하위 1% 프레임도 역시 한 7프레임 정도 더 높게 나오고 있죠. 그리고 보시면은 확실히 7950X 쪽이 그래픽카드 로드율을 높게 가져가고 있어요. 그래서 그런지 그래픽카드 온도랑 사용 전력량도 좀 높게 나오죠. 그리고 다른 게임도 볼게요. 이번에는 사이버펑크 2077입니다. 자, 근데 사이버펑크도 비슷해요. 전에 제가 라이젠5 7600이랑 13600K를 비교했던 영상이 있거든요. 그런데 그때는 13600K 쪽이 사이버펑크는 더 좋았습니다. 그런데 지금 790X3D는 13900K를 이기고 있어요. 그런데 더 압도적인 부분이 뭐냐면은 CPU 사용 전력이에요. 7950X3D가 사용하는 전력이 좀 말도 안 되게 낮죠. 애초에 최신 CPU 치고 clock이 좀 많이 안 올라가도록 설정이 되어 있는 것 같더라고요. 게임 시에 사용 전력이 60W 정도 수준인데 13900K는 170W가 넘어가죠. 거의 뭐 100W 이상 전기를 덜 먹으면서도 성능은 더 잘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다음 게임에서 이어서 말씀드릴게요. 요거는 어쌔신 크리드 발할라인데요. 성능은 역시 790X3D가 더 잘 나오죠. 자, 그런데 저는 이렇게 전기를 적게 먹는 거를 보면서 대단하다라고 느끼기도 했는데 반대편으로는 왜 이렇게 clock이 낮지라는 생각도 했거든요. 왜냐면은 지금 온도도 높지 않고 오히려 엄청 낮은 편인데 clock을 더 올려서 동작을 해도 될 것 같은데 왜 이렇게 설정이 됐을까 싶었어요. 일단 먼저 다음 게임 이어서 보여드릴게요. 이번에는 배틀그라운드인데요. 게임 중에서 가장 이상한 결과를 내는 게 이 배틀그라운드입니다. 아니, 평균 프레임은 300프레임이 넘어가는데 왜 하위 1% 프레임은 100프레임도 안 나올까요? <laughs> 아마 이거는 그래픽카드 드라이버라든지 아니면 그 외에 제가 알 수 없는 그런 여러가지 문제가 영향을 줬던 것 같아요. 그에 비해서는 13900K는 하위 1% 프레임이 그나마 양호하긴 한데 이것도 뭐 문제예요. 평균 250프레임이 넘는데 하위 1%는 120프레임밖에 안 나오죠. 뭐 어쨌든지 간에 배틀그라운드의 하위 1%는 라이젠 CPU가 지금으로서는 좀 힘을 못 쓰는 상황인 것 같아요. 하지만 이렇게 워치독스 리전 같은 게임은 또 7950X3D가 다시 힘을 잘 쓰는데요. 13900K 대비해서 평균은 대략 한 30프레임 정도 더 높게 뽑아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총 8가지 게임 테스트를 했는데 쭉 보시면은 게임별로 결과가 좀 갈려요. 토탈워 삼국처럼 양쪽이 비슷한 게 있고, 그리고 호라이즌 제로 던처럼 7950X3D가 성능이 잘 나오는 게 있는데요. 또 이상하게 7950X3D가 평균은 완전히 압도하면서도 하위 1% 프레임은 덜 나오는 게임들도 있습니다. 아주 뭐 게임마다 좀 가지각색이죠. 그런데 전체 평균을 내보면은 7950X3D가 평균은 대략 한 30프레임 정도 높은데 하위 1%는 3프레임 정도 떨어지게 나옵니다. 아마 배틀그라운드의 결과가 좀 영향을 많이 줬었던 것 같은데 최신 게임 위주로 그렇게 계산을 해보면 또 결과가 다르긴 해요. 아무튼 결과적으로는 3D 캐시의 효과가 정말 강력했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런 CPU 비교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서 왜 4K 해상도는 비교를 안 해요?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도 많은데 4K 해상도는 그래픽카드가 일을 많이 하게 돼가지고 CPU 성능에 영향을 좀 덜 받게 돼요. 뭐 그래도 테스트를 당연히 해봤어요. 4K 해상도 결과는 이렇게 되는데요. 확실히 full HD보다 양쪽 CPU 간의 차이가 많이 줄어들었죠. RTX 4090이 현재 최상급 GPU지만 4K 해상도에서는 CPU 성능이랑 관계없이 GPU 한계에 제한이 걸리게 됩니다. 그래서 거의 대부분의 게임이 비슷하게 나오는데 확실히 배틀그라운드의 하위 1% 프레임은 13900K가 높은 결과가 나왔습니다. 그런데 제가 듣기로는 다른 테스트에서는 7950X3D가 좋게 나온 결과도 있다고 하니까 여러 영상들을 두루두루 보시고 판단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아무튼 4K 해상도에서는 양쪽 CPU 간의 전체 게임 평균상으로는 큰 차이가 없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그런데 저는 full HD 결과를 보면서 7950X3D가 좋긴 한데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clock이 왜 이렇게 좀 낮은 편이지? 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일반 normal 7950X는 막 5.5GHz까지 올라가거든요. 그리고 7950X3D의 온도가 그렇게 높은 것도 아니거든요. 오히려 엄청 낮아요. 그래서 그러면은 한번 오버클럭을 해볼까 하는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바이오스 들어가가지고 clock 조정을 해봤더니 오버클럭은 안 되더라고요. 일단 저는 일반적인 방법으로 배수 조정을 해봤는데 오버클럭이 안 됐습니다.
7950X로는 동일하게 조정을 했을 때 clock 변경이 됐거든요. 그래서 7000번대 X3D CPU들도 오버클럭이 안 되는 것으로 보입니다. 하지만 그래도 이 CPU의 성능을 더 높일 수 있는 방법이 하나 더 남아 있어요. PBO2라고도 하는 Curve Optimizer 설정인데요. 혹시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면은 CPU 인가 전압이랑 작동 clock 간의 설정 값을 좀 최적화시켜서 내 CPU에 맞는 최고 작동 clock을 찾아주는 기능입니다. 이거는 라이젠 마스터라고 하는 AMD의 소프트웨어를 가지고 하셔도 되는데, 코어 개수가 많은 CPU일수록 최적의 값을 찾는데 시간이 좀 많이 걸리기 때문에 좀 더 간단하게 하시고 싶은 분들은 바이오스의 Curve Optimizer 메뉴에 들어가신 다음에요. Curve Optimizer 항목을 all core로 변경하신 다음에 Optimizer sign을 negative로 바꾸시고, 그리고 아래 Curve Optimizer magnitude 숫자 값을 10부터 30까지 5단위로 좀 변경을 해보시면서 내 컴퓨터에 맞는 설정 값을 찾으시면 됩니다. 보통 20이나 25 정도 설정하면 대충 맞더라고요. 저는 이 영상에서는 25로 세팅한 결과를 보여드릴게요. 제가 가장 성능이 많이 올라간 게임 하나만 보여드릴 건데요. 호라이즌 제로 던 보여드리면 이렇게 나옵니다. 가장 많이 올라간 건데도 별로 안 올라갔죠. 평균 프레임 기준으로 뭐 한 5, 6프레임 정도? 이 정도는 뭐 사실 올라갔다고 얘기하기 좀 애매하죠. 근데 확실히 동작 clock은 올라갔어요. 한 200MHz 정도 올라갔는데 이게 프레임 향상에 영향은 많이는 못 주는 것 같아요. 그런데 그렇다고 온도나 전력 사용량이 적어졌냐라고 하면은 또 그렇지도 않더라고요. 그냥 양쪽이 비슷비슷한 수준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다시 8가지 게임 전부 비교를 해보면 이렇게 나옵니다. 설명을 먼저 해드리면요, 게임마다 제일 왼쪽이 7950X3D 기본 상태고, 그리고 중간이 Curve Optimizer 설정한 결과고요. 그리고 맨 오른쪽이 i9 13900K입니다. 딱 봐도 Curve Optimizer 설정 전후 차이가 크지는 않죠. 그나마 배그 평균 프레임이 10프레임 정도 올라갔고요. 호라이즌 제로 던도 10프레임 정도 올라갔고, 그리고 나머지는 비슷비슷하죠. 그래서 모든 게임 전체 평균을 보면은 오른쪽처럼 나오는데요. 아주 뭐 개미 눈물만큼 상승을 하긴 했는데 의미는 없다고 보여요. 어쨌든 기본 상태나 Curve Optimized 상태나 13900K보다는 좋은 성능이다 라고 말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런데 제가 지금까지 했던 모든 테스트는 아틱의 3열 수냉 쿨러를 달고 했거든요. 그게 요거죠. 이게 팬 크기도 140mm짜리의 거의 뭐 수랭 끝판왕급 쿨러였어요. 그런데 아까 전에 7950X3D 온도를 보니까 생각보다 너무 착해서 여기에 3만원짜리 공랭 쿨러를 달면은 어느 정도 성능이 나올까도 궁금해졌습니다. 만약에 성능 차이가 크게 없으면은 굳이 이렇게 비싼 수냉 쿨러를 살 필요가 없으니까 그만큼 금액 세이브도 되겠죠. 일단 수랭 쿨러 상태에서 시네벤치를 계속 돌려봤는데요. 최고 온도는 85도 정도 되는 것 같고, 그리고 전력은 135W 정도 먹는 것 같더라고요. 참고로 이거 바이오스 초기화한 기본 상태에서 돌리고 있는 거예요. 이때 시네벤치 점수는 35,980점이 나왔거든요. 그러면 공랭 쿨러를 달고 돌리면 온도가 몇 도가 찍힐까요? 대략 최고 온도가 90도 정도 찍히는 것 같은데 아니 생각보다 수랭 대비 그렇게 큰 차이가 안 나는데요?
사용 전력은 거의 엇비슷하게 먹는 것 같은데 온도도 너무 괜찮아요. 대략 한 5도 정도? 그 정도 차이밖에 안 나고 있습니다. 완전 대박인데요? 그리고 벤치마크 점수도 수냉 쿨러랑 공랭 쿨러 간에 큰 차이까지는 없었습니다. 멀티코어 점수 300점 정도? 근데 뭔가 특이한 부분이 있기는 해요. 벤치마크 점수가 좀 약간 낮은 편인 것 같아요. 참고로 i9 13900K의 멀티코어 점수는 39,982점이었습니다. 대략 4만 점으로 보면 되죠. 참고로 노멀 7950X의 점수는 38,082점이었습니다. 그러면은 게임에서는 공랭이랑 수냉 간의 차이가 있었을까요? 아니요, 차이가 없었습니다. 또 한 번 제가 8가지 게임 전체에 대해서 테스트를 했는데요. 오차범위 수준의 차이를 제외하면은 같은 결과라고 봐도 되죠. 거의 뭐 똑같았습니다. 다만 역시 인게임에서 CPU 온도를 확인을 해보면은 수냉 대비해가지고 약 5도 정도 온도가 올라간 모습이 보였습니다. 그런데 제가 테스트한 수냉 쿨러랑 공랭 쿨러 간의 가격 차이가 한 15만원 정도 나는데 뭐 5도 정도 차이는 애교 수준으로 봐도 되죠. 다시 정리하면은 워낙 전력 소비량이 적고 발열이 적다 보니까 3만원짜리 공랭 쿨러로도 발열 제어가 가능하다고 보면 될 것 같아요. 이번 라이젠9 7950X3D 성능 테스트를 하면서 느껴진 게, 이 제품은 전압 커브 설정이 기존 X버전 CPU가 아니라 non X버전에 기반을 두고 있구나 하는 부분이었는데요. 성능 향상에 가장 큰 기여를 하는 부분이 캐시 용량의 증가이고, 그리고 아까 보셨듯이 clock이 한 200MHz 정도 올라가는 거로는 거의 성능 차이가 없었던 것처럼 과도한 전압을 줘가지고 clock을 올리는 게 좀 효율이 낮다는 걸 알고 반영한 결과라고 보였습니다. 그리고 이미 그렇게 고clock으로 안 올려도 13900K를 넘어서기도 했으니까요. 그리고 이번에 다시 한번 놀랐던 게 7950X3D의 전성비가 13900K를 압도하고 있다는 부분이었는데요. 게임 플레이 시에 거의 뭐 100W를 덜 먹으면서도 더 좋은 성능을 내준다는 점이 상당히 인상 깊었습니다. 그래서 오늘의 결론은 가격의 상태가